자, <clears throat> 복습하시겠습니다. 영을 영어로 뭐라 그런다고요? 스피릿. 혼은 영어로 소울. 영을 히브리어로 루아흐. 혼을 히브리어로 네페쉬. 그리고 어, 프뉴마 푸시케. 자, 끝없는 반복만이 살 길이에요. 영을 영어로 스피릿. 혼은 소울. 영을 히브리어로 루아흐. 혼은 네페쉬. 프뉴마 푸시케. 자, 여러분 일단 구별해드렸으니까 퀴즈, 질문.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영을 구원하실까요? 우리의 혼을 구원하실까요? 아니면 우리의 영과 혼을 다 구원하실까요? 자, 세술은 세부대에 넣으셔야 돼요. 어, 일단 성경이 제일 중요하죠. 그리고 원문의 단어가 중요하죠. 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너희 믿음의 결말로 너희 혼의 구원을 받았기 때문이라.
여러분의 상식을 의지하지 마시고요. 음, 성경 말씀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영의 구원입니까? 혼의 구원입니까? 혼의 구원이. 그렇죠? 자, 이거 구별할 수 있는 중요한 말씀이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에 있어요. 자, 원문 그대로를 단어 대 단어로 번역한 번역이에요, 이게요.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의 흙은 전에 있던 대로 땅으로 돌아가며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리라.
잘 보세요. 이 흙은 우리의 육체, 이 육체적인 걸 의미해요. 죽고 나면 땅으로 돌아간다고 돼 있죠? 그건 우리는 아는 상식이에요. 그렇죠? 근데 영이 중요해요. 영은 그것을 주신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어떻게 된다고요? 돌아간대요. 그럼 영은 원래 우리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그렇죠? 근데 살아있는 동안 잠시 소유하다가 죽고 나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영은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우리가 갖고 태어나는 게 아니에요. 아니, 제 의견을 믿지 마시고요. 성경을 신뢰하세요. 성경을. 그렇다면 영은 원래 누구 거라고요? 하나님 거죠. 근데 그럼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을 구원한다는 게 논리적으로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여러분 여기서 질서를 잘 잡으셔야 돼요. 구원의 대상이 혼이에요. 구원하시는 주체가 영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혼을 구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영혼이라는 단어를 쓰는 바람에 대혼란이 온 거예요. 아, 이건요, 여러분 문제가 아니니까 책임지려고 하지 마세요. 이건 한국 기독교계 전체의 문제죠. 근데 여러분, 원문은 혼의 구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꺽쇠 한개의 개역개정이거든요. 개역개정은 요 단어가 영혼으로 번역이 돼 있어요. 여러분 성경 확인해 보세요. 나중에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영혼의 구원을 받는다고 하기 때문에 대혼란이 온 거예요. 개념의 혼란이. 여러분, 영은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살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구원받는 대상이 아니고 살아있는 혼을 살려주는 영. 그러니까 영원히 살려준다는 그런 개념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 야고보서, 히브리서 보면은요, 다 혼의 구원, 혼의 구원 일관성 있게 원문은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안타까운 게 뭐예요? 여러분 성경은 다 영혼으로 대부분 번역돼 있고 어떤 경우는 여러분 보세요. 다 혼의 구원인데 영혼으로 돼 있는데 어떤 곳에서는 이게 생략이 돼 있어요. 혼의 구원이라고 해야 되는데 이 구원에 관하여 이렇게 막 돼 있기도 하고, 또 이건 또 이건 원문은 혼인데 여기는 또 영으로 또 번역해 놨어요. 여러분 이건 대혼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못이 아니고요. 이, 여러분 교과서가 잘못돼 있으면 그, 그 교과서로 배운 사람들이 잘못된 지식을 갖게 되는 거죠. 예. 혼의 목적. 그러니까 여러분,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정리해 드릴게요. 모든 사람은 자기 고유의 혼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혼은 누구를 줄 수도 없고 남의 혼을 받을 수도 없어요. 그래서 내 조상의 혼이 내게 들어왔다, 뻥이에요. 전혀 그런 건 절대로 성경적인 논리하고는 안 맞는 거예요. 그냥 자기가 지어낸 말이에요. 그건 다. 근데 그걸 서로서로 속으면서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영은 누구에게 줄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고 공유할 수도 있는 게 영이에요. 자, 그렇게 되는데 <clears throat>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혼을 구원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영이 좀 더 구체적으로 뭐냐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이제 성경 말씀인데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더러움과 덩치는 악을 내버리고 적극적인 말씀 곧 너희, 능히 너희 혼을 구원할 수 있는 말씀을 본향으로 삼으라.
예, 혼을 구원하는 구체적인 주체가 뭐라고요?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이것과 관련지어서 떠올려야 될 말씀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뭐라고요? 영이요, 영이요 생명이라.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말씀이라는 것 자체가 영하고 어, 다른 게 아니에요.